왜, 왜, 왜? 천천히, 천천히 가. 그걸 꼭 싸야겠어? 응가 싼다, 응가.
여태껏 자더니 저 나오시다니까.
응가 싸잖아.
얘 거포.
아, 똥도 엄청 많이 싸네. <laughs> 안녕. 귀여워.
가까이 오면 물, 저 물까봐 무서워서 놀고 싶은데 물까봐.
네. 무서워? <laughs> 아, 귀여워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물까봐.
어머. 몇 살이에요?
다섯 살 다 돼가 이제.
아, 너 애기구나. 아직 다섯 살이면. 얘네 일곱 살이에요.
어휴, 어휴, 연세가 많이 드셨네.
<laughs> 내가 착하니까.
응. 말귀 다 알아듣고.
커피 하치래, 하치. 하치, 안녕. 안녕. 아이, 아이, 귀여워. <laughs>
근데 제가 이렇게 오면 저 물까봐 이제 갈기를 이렇게 세우고 무서워서 놀고 싶은데 사회성이 떨어져 얘가.
아, 귀여워. 얘도 근데 어. <laughs> 아, 이렇게 귀엽냐? 놀고 싶어? <laughs> 놀고 싶대, 커피야. <laughs> 아. 평화가 봐줬다. 어휴.
정말 이제 저런 무서워서 <laughs> 물까봐.
<laughs> 안녕. <laughs> 얘 승질이 있긴 있어.
가요.
<laughs> 안녕.
귀찮지 그렇게 하는데 누가 좋아해.
<laughs> 안녕, 하치야. 안녕. 가자, 가자, 커피.
가자.
귀찮았어?